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남편 없이 혼자 이야기 좀 해보려고 화면에 나왔습니다. 아, 다른 게 아니고요. 어, 남편들을, 이제 퇴직한 남편들을 부르는 그냥 사회에서 우스갯소리로 삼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냥 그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왜 우리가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어, 뭐 전투에 참전했다가 돌아와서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을 겪는데 그게 너무 심해서 가족들도 괴롭히게 되고 또 사회에서, 사회에서도 고립되고 이래서 혼자 생활하게 되고 폐인이 되어가는 뭐 이런 영화 같은 거 가끔씩 있잖아요. 그거는 실화, 실생활 속에서도 이제 있는 이야기였고 했는데 꼭 남편들이 그 모습 같은 거예요. 이제 직장, 그야말로 전장 같은 그런 직장에서 한 삼사십 년씩 일하다가 집에 돌아오면 뭐 정말 삼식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는 것밖에는 다른 이름이 없는 그야말로 불용처분 당한 사무용품 같은 그런 식으로 취급받는 게 글쎄요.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그만두고 집에 있어 보니까 내가 남편이었으면 아마 그렇게 불렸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실상은요, 이렇게 저도 삼식이가 됐습니다. 근데 삼식이로 살아보니까 삼식이들도 바빠요. 그리고 삼식이들도 많은 생각을 하고 살고 삼식이들도 더 나은 삶을 위해 꿈을 꾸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제 저는 이렇게 삼식이로 살아가는 날들이 계속될지 아니면 저도 이제 무언가를 또 하게 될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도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근데 우선 그냥 지금 삼식이가 된 남편과 삼식이가 남자를 뜻한다 그러면 여자는 뭐 한 삼순이쯤 되겠죠. 삼순이가 된 저가 둘이서 꾸려가는 이 이제 은퇴 원년 이 생활을 되돌아볼 때 저희가 이 시기가 없었다면 과연 이제 노년으로 넘어가는 분기점에서 길을 잃지 않고 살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저희한테는 이 올 일 년이 참 소중하고 중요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음, 이제 뭐 싫든 좋든 저는 뭐 졸혼이나 이혼을 안 한다고 하면 그냥 남편하고 평생을 보내야 되잖아요. 보내야 되는데 우리가 대화를 나눠봐도 이제 진짜 핀트가 조금씩 안 맞는 게 있어요. 안 맞는 게 있고 서로 목표하는 거 이런 것도 안 맞는 게 있죠. 당연히. 저도 저를 속이잖아요. 내 계획도 내가 부정하잖아요. 그렇듯이 남이 내 마음에 맞춰주리라는 건 꿈도 꾸지 말아야 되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지인한테 지인을 만나서 이제 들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제 지인의 아버지께서 술을 좋아하셔서 사십 대 중반에 갑자기 돌아가시게 됐대요. 근데 그 전에도 엄청나게 그 술 때문에 가족들을 괴롭히셔서 그 지인이 불과 열세 살이었는데도 아버지가 다시 안 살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할 정도였다는 거예요. 근데 매 꿈에 안 나타나다가 얼마 전에 꿈에 나타났는데 꿈속에서도 자기가 아버지가 돌아가신 걸 알면서 아빠 살아서 오면 안 된다고, 살아서 오면 안 된다고 손사래를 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그분의 시아버지가 또 몇 년 전에 돌아가시게 됐대요. 근데 정말 가족들이 그냥 무슨 일 치르듯이 슥싹슥싹 일을 치우고는 다 일상으로 돌아가더라는 거예요. 그 망자를 그리워하거나 뭐 애통해하거나 너무 아까워하거나 하는 게 하나도 없이. 그래서 그때 많이 깨달으셨다는 거예요. 그 두 케이스를 보면서 아, 정말 삶이 뭔가, 야, 이렇게 허무하게 그냥 없어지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저 역시도 이제 노인병원, 요양원 뭐 이런 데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죽음을 접하게 돼요. 근데 그때마다 뭐 재산을 많이 남겨놓고 가시는 분, 또 그래도 뭐 좋은 직장에서 일하셨던 분, 사회에서 웬만한 지위에 있었던 분, 또 누구누구 유명한 분의 부모, 뭐 이런 여러 가지 케이스를 보게 되지만 그 중에서 참 저분 참 잘 사셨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는요, 자녀분들이 오셔서 부모님하고 이렇게 보내는 시간에 그 나누는 대화나 태도들이었어요. 정말 너무 따뜻하게 행복하게 보내는 가족이 있는 반면 그냥 막 화내고 썩내고 하다가 그냥 불목하고 돌아서는 가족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걸 보면서도 이렇게 많이 느낀 게, 인생이 도대체 뭐가 정답인지는 저도 잘 모르죠. 모르지만 저희 같은 그냥 평범한 사람, 정말 역사나 이런 사회 속에 큰 자취를 못 남기는, 그리고 사회에 큰 공헌도 못하고 남들을 위해서 큰일도 못 해보는 저희 같은 그냥 평범한 사람들은요, 제일 잘 사는 게 뭔가를 생각해 봤을 때 그냥 제 주위, 저희 지인, 친구, 그보다 더 작게는 내 가족들에게 그냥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떤 자취를, 향기를 남기고 떠났는가, 그냥 그런 걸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렇게 번뜩 불현듯 제가, 제가 선택한 배우자하고도 잘 못 산다고 하면은 과연 내 아이들한테 잘 살, 살다 가셨다, 우리 부모님들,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 그리고 내 자식들의 마음속에 내 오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서로가 바라보는 삼식이가 돼가지고 지긋지긋하게 서로 악다구니 써가면서 말다툼이나 해가면서 자존심 싸움이나 해가면서 살기에는 너무 짧고 허무한 게 삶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도 삼식이를 안 만들고 제 남편도 삼식이를 서로에게 안 만들기 위해서 그냥 지난 일 년간 많이 생각하고 또 이렇게 노력도 많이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저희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저희하고 비슷한 연배시잖아요. 보면 나이가 들어가면서 여자고 남자고 공이 좀 우울감이 생겨요. 더 젊었을 때보다. 그걸 이겨나가는 한 방법이 서로에게 그냥 다정한 따뜻한 온기를 나눠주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전쟁 아닌 전쟁? 사회에서 그 사회라는 전장터에서 돌아온 우리 둘이 잘 안 맞는 건 당연하다. 잘 맞는 게 이상하다. 이런 전제하에 잘 맞춰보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서로 같은 시대에 또 같은 연배를 사는 분이 있다면 그냥 서로의 배우자를 삼식이로 취급할 게 아니라 내 인생에 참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여기는 그냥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노력을 할 거고요.